오늘은 음력으로는 구월 구일입니다. 그래서 더욱 의미가 있는데요. 구단구궁식으로 또 접근을 했을 때는 돈복과 또 금전운을 의미하는 그 강력한 그 상징을 지니게 됩니다. 특히 구자가 오늘처럼 이렇게 두 번 반복이 되는 이런 구월 구일이 되면 그 상징성은 더욱 배가가 될 것입니다. 이날은 그 수륙청금 또는 수롱청금의 그 돈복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좋은 그 길일 중에 또 길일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청금을 그 손으로 쥐고 희롱한다는 그런 의미인데요. 구자가 지닌 그 재물운의 그 길한 암시가 두 배로 또 쌍으로 겹치는 날이기 때문에 금전운의 그 흐름이 더욱 왕성해지고 큰 돈이 그 잘 회전이 되고 융통이 되는 그런 그 왕성한 그 돈 운을 뜻합니다. 구자는 그 금전적인 그 풍요와 그 행운의 완성을 상징을 합니다. 숫자 구자의 그 기운에는 한 해 중에서도 또 가장 그 강력한 그 돈복의 암시를 지니고 있습니다. 그런 그 구자가 그 겹치는 이런 기운이 그 상서로운 날은 우리가 또 금전의 그 융통성이라든지 금전의 그 유리한 그 회전을 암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큰 돈을 그 우리 손에 쥐고 흔들면서 또 소유하는 일이 이런 날은 결코 그 어려운 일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의 그 극대화를 상징을 하는 것이죠. 이러한 그 금전운의 또 기운이 가득한 이런 날에는 돈복이 또 한순간에 그 터져나올 수 있는 그런 풍요의 그 신호를 우리에게 또 자주 보여주게 됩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음력 구월 구일이라고 하는 이런 숫자의 그 조합은 그 의미를 더욱 강하게 합니다. 구자의 이런 그 겹침, 이런 그 반복은 큰 재물운이 또 두 배로 그 증대될 수 있고 금전적 기회가 또 크게 그 넘쳐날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. 돈복이 그 터짐과 또 큰 부를 그 상징하는 그런 날이 되어준다는 것이죠. 수륙청금이라고 하는 그런 돈복의 그 기운을 쉽게 또 끌어올 수 있는 그런 길일이 되어줄 것입니다. 또 이런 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우연하게 길에서 그 숫자, 구자가 또 여러분들 그 시선에 또 자주 눈에 그 띈다면 그런 경우는 또 여러분들께서 그 후다닥 또 로또라도 꼭 사야 될 그런 그 각이 되는 것이죠. 큰 돈을 손에 거머쥐고 그 희롱한다는 그런 뜻이 가득 담긴 이런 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을 또 최대한으로 끌어들이시기 바랍니다.